괜찮아.
담양이가 오늘 아파서 그래요.
맞아요. 제가 좀 아파서
<laughs> 담양이가 아파요.
몸이 좀 안 좋아서. 네, 그냥 평생 하지 마. 애 같은 거. 안 해. 어! 안 해.
<laughs> 내 말이 더 슬프다. 가만히 있으라고요? 담양이가 나보다 동물의 숲을 잘해요. 잡초를 잘 뽑아.
괜찮아.
아, 포켓몬도 잘하지. 담양아, 너 거의 포켓몬 마스터였어.
응, 응. 영화 없이 안 죽어요.
오늘 애교는 안 되는 거 붙잡고 있어봤자 존나 안 된다.
힘든 거 있으면 얘기하고.
어?
테트리스 알려줄까?
게임을 못 아니?
<laughs> 테트리스 하는 거 알려줄까?
테트리스에 대해서 아는 건 내가 더 많을걸? 근데 왜 나는 못하는 거야? 내 손가락은 왜 이 모양이냐고. 아니 도대체가.
그냥 구멍에다 끼워 넣으면 돼. 너가 이상한 거 하려고 그래서 그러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안 하려고 그래도 안 되더라고.
<laughs> 그냥 맞는 곳에 넣으면 되잖아.
나도 한때 참 플스방 사장님 대가리 깨면서 즐거웠을 때가 있는데 늙어서 그런가 봐.
왜 제가 근데 오늘 좀 큰 잘못을 한 게, 담양이는 예전부터 이제 그 플스방 사장님을 이긴 거에 대한 프라이드가 있었는데 오늘 그게 박살이 났어요. <laughs> 어디 가서 이제 테트리스 얘기 나오면 아, 나 옛날에 플스방 사장님도 막 열받게 했다 이래 이게 있었는데, 아, 제가 그걸 부셔버렸네요. 그냥 또 모르는 그냥 테트리스 완전 초보자가 존나 <laughs> 박아버렸네요.
이게 진짜 여러분 이거 테트리스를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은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거든? 테트리스를 공부한 사람이 테트리스의 테자도 모르는 사람한테 진다? 이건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?
테트리스에 테트리스는 알아.
멘탈 바사삭.
아니 근데 난 진짜 생각을 좀 해봤는데 그냥 내가 형아 옆에 오면은 뭔가 뺏기는 것 같아 다. 게임 실력을 그냥. 진짜 형아방 트수분들은 제가 진짜 롤도 개 못하고 그러는 사람인 줄 아는데 생각보다 저는 형아 옆에 없으면은 저만큼 못하지 않아요. 나도 그게 유튜브 키지 말라고. 알았어 미안해.
왜 뭐 할 걸, 뭐 겁나?
겁나.
왜?
또 뭐 칼리스타 꺼낼 거야?
<laughs>
아니면은 아칼리 꺼낼 거야? 고를 게 너무 많잖아.
지금 고르고 있어. 테트리스 삭제하고. <laughs> 다시 얼씬도 하지 마, 이 씬에서. <laughs>
와, 내가 진짜 약간 내가 걸어왔던 길들을 되돌아보게 된다.
그래, 재밌었나요? 팔만 아프네. 아. <laughs> 아까 한 손으로 한 것 때문에 팔이 아파.
진짜 졸라 재수없다 형아.
<laughs> 그러게 손가락이 많이 아프네요. 너 안 아프지? 그렇게 천천히 눌러야 안 아픈데.
어떻게 하면 저렇게 진짜 개쌍 밉상이지? 아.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? 형아, 형아 나 미국 살았으면은 이미 없어 이 세상에.
어?
알아? 우리나라에 사는 걸 감사해야 된다니까?
아니 내기는 게 아니라 저는 빨리 눌러서 아프고 담향이는 천천히 하니까 안 아팠을 거 아니에요. 너가 이긴 거야. 나 아프고 너 안 아프잖아. 어떻게 오늘 담향이 병 만났어. <laughs>
아 괜찮아. 오늘 뭐가 좀 안 되는 날이긴 했어 어제부터.
맞아. 네가 쌓아올린 블럭이 나라는 벽이야. <laughs>
괜찮아. 아니 나는 어제부터 약간 한 일주일간은 무슨 일이 있어도 그냥 그렇게 흘려야지 나쁜 일이 있어도.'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틀 전부터 이렇게 개 같은 일이 어마무시하게 닥쳐버릴 줄은 몰랐어.
아 뭐 이렇게 또 개 같은 일이라 그래. 네가 못해서 진걸.
<gasps> 어디 살아? 아 진짜 한번 보자 우리. 코로나 끝나면 한번 보자. 체육관에서 보자. 스파링장에서.
그것도 질걸? 담향님이 잘하는 게임이요? 포켓몬스터 잘하더라고요. 아까 보니까 갸라도스가
그게 어떻게 내가 잘하는 거야. 그냥 포켓몬이 좋은 거지.
그렇게 그 놀리면 솔직히 나도 잘하는 거 아니야. 너보다 손가락이 좋은 건데.
손가락이 없으면 되겠네?
밤에 안 나가 잘. 밤에 집에만 있어.
아 맞다. 형아 뭐 바나나 콘? 우리 동네 팔던데?
바나나콘 하나만 주세요.
네, 주문 도와드릴게요. 저희 바나나콘 판매 매장 아니에요.
아! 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 진짜? 너네 동네 맞아?
어.
<laughs> 얼마나 타고 나갔어 차 타고?
배달시켰지.
어? 배달이 온다고? 바나나콘 배달 안 해주잖아. 거짓말 치고 있어 씨발.
진짜 나 사진도 찍어놨는데? 나 그거 먹으면서 '어 이게 바나나 콘인가?' 이러면서 사진 찍어놨는데?
바나나콘 배달 안 돼요. <laughs> 아, 제가 알기론 그거 바나나 쉐이크인가만 될 거예요. 콘은 다 안 돼요. <laughs>
콘 말고 그냥 아이스크림만 이렇게 오던데?
바나나 스무디는 다 팔어.
스무디 말고! 기다려봐.
그래, 그 바나나 쉐이크인가 뭔가. 아 드세요. 아 먹었다고 치게 둬요.
아니 기다려봐. 보여줄게. 이거 아니야? 이거 바나나 맛 나던데.
어 맞아, 어 맞아.
그래 이거 배달 온 거라니까?
어, 아 맞네. 바나나콘 저거 맞지.
이거 아니야?
아 맞아 맞아. 저 바나나콘. 근데 이거 어림없는 바나나콘이죠.
이거 아니야?
맞아 맞아.
아.
이거 바나나콘 맞아.
아 맥도날드 거구나. 아 우리 동네가 맥도날드가
아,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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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없네. 맥도날드도 없네 우리 동네는. 이길 수 있는 게 없어 나는. 개 같네.
괜찮아 담아.
아니 되게 기분 나쁜 게 뭐냐면은 뭔가 모르겠어. 그냥 형아가 그렇게 위로를 해주는 것도 기분이 나빠. 나 이유를 모르겠어. 그냥 뭔가 짜증나. 이게 말로 표현할 수 없다니까요. 마지막 남은 그 자존심마저 인간의 마지막 그런 것까지 뺏기는 기분이랄까?
알았어. 그럼 나 안 말할게.
합.
그냥 뭘 이제 와서 내 눈치를 봐. 할 거 다 해놓고.
다 해서 안 하는 거야.
저런 속내를 가지고 있으니까 무슨 말을 해도 기분이 나쁘게 들리지 어쩐지.
<laughs> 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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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, 미안해, 아, 미안해.
아, 왜, 아, 동생이 있다 그랬지?
아, 근데 있잖아요. 제가 여동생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얼마 전에 제 동생이 저희 어머니랑 같이 자다가 침대에서 내 꿈을 꿨대. 꿈에서 내가 정말 얄밉더래. <laughs> 그래서 자다가 꼬집었는데 저희 엄마를 꼬집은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새벽에 이 깜짝 놀래갖고 저희 어머니도 일어나고 너 왜 그러냐니까 아, 꿈에서 오빠가 너무 약 올려갖고.
동생한테도 그래, 평소에? 아니, 바깥 사람들한테도 그래?
나는 항상 얘기하지만 방송에서 자제하는 거예요.
친구 있어?
이런 걸 이해해주는 친구는 있지.
그런 걸 이해해주는 친구가 있어?
<laughs>
혹시 종교가 어떻게 되나? 나도 한번 믿어보게. 아, 근데 약간 내가 저거를 견딜 수 있는 게 생각해보니까 내 친구도 저런 친구가 있네.
그러면 걔한테도 맨날 져?
아니, 걔랑은 이제 막 약간 치고받고 싸우는 느낌이지.
걔도 그렇게 생각해?
응? 아니, 걔랑 싸우면 내가 이겨. 걔 굉장히 말랐어가지고.
아, 힘으로. 아, 조용히 하라고요? 저? 아, 예.
아, 근데 그 친구는 게임을 그렇게 많이 안 해.
아, 다행이다.
아, 근데 가끔 롤을 같이 하는데 죽여버리고 싶을 때가 있어. 존나 못하면서 또.
진짜 나도 너 진짜 죽여버리고 싶었는데 진짜로. <laughs> 나도 <laughs> 너 진짜 그런데 그렇게 할 때 죽여버리고 싶었는데 진짜로.
아니, 나는 없는 줄 알아? 나는 없는 줄 아냐고.
와, 똑같네.
보기마도 못하잖아.
<laughs> 와, 진짜 칼리스타 할 때 얼마나 때려 죽이고 싶든지. 아, 진짜.
<laughs> 내가 그중에서 칼리를
네가 날 열받게 할 수 있는 방법은 같이 롤을 하는 거야.
롤하자.
아니야, 싫어. 몸도 아픈데 미안하다. 쉬어야지.
진짜 어떻게 생각되는지 알아. 저 속내에 무슨 말을 가지고 있을지 알아서 아주 그냥 같잖달까?
왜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. 아니, 내가 언제 너한테 슬슬 다른 게임 하고 싶다고 빨리 가라고 얘기했냐? <laughs>
아, 진짜 어떻게 하고 싶다 진짜. 와, 끓어오르는 분노를 진짜.
아, 농담이야. 진짜 진심으로 너 아프니까 쉬라고 한 거야.
안 믿어 이제는.
아, 그럼 가지 마. 계속 있어 그럼. 나 물 좀 떠올게.
참아야죠. 나이도 많은데 어린애가 그러면 안 되죠. 노인 공경할 줄 알아야지. 어른 공경해드려야지. 이제 내년에 30인데 나는 22이니까 어린 내가 넓은 마음으로. 저 괜찮아요. 저 이런 거 가지고 그럴 사람 아닙니다. 하지 마요. 나 더 비참해져 이 자식들아. 그만해. <laughs> 하지 마. 아니 막 게임에 진 거는 괜찮은데 저렇게 옆에서 개 깐죽거리면서 슬슬 긁는 게 빡친다니까? 아우, 이 새끼도 아니고 그냥 막 그냥 아, 정말 대단한 것 같아. 저것도 타고나야 할 수 있어. 나도 하고 싶어도 못해 저런 거. 저는 형아의 팬이었던 적이 내가
이거 공격 좀 해줘.
아니 나 mana가 없어 형아.
팬이라고 하고 들어왔었나?
공격!
팬이라고 했다면 예의상 했던 말 아닐까?
아니 씨발, 너는 평타도 많았으냐?
아, 평타가 많아냐고 너는!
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나?
뭐 존나 싫다고 막 그러더니 그래도 그런 모습 보고 팬 되신 거 아니에요?
아니 잡았잖아.
이래 가지고 그 얘기하고 있었어.
여러분, 아 진짜 억울하네 진짜. 잡았잖아 형아.
아 진짜요?
그럼 된 거지.
별로 영향가도 없었겠지 뭐.
저 아 조동아리를 진짜.
또 화났다. 또 화났다.
<laughs> 와 씨. 아 근데 가끔 롤을 같이 하는데 죽여버리고 싶을 때가 있어. 존나 못하면서.
진짜 나도 너 진짜 죽여버리고 싶었는데 진짜로. 이거 공격 좀 해줘!
아니 나 mana가 없어 형아.
공격!
잡았어 잡았어.
아니 씨발 너는 평타도 많았으냐?
아이 형아, 야 미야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나?
아, 평타가 많아냐고 너는!
아니 잡았잖아. 여러분, 아 진짜 억울하네 진짜. 잡았잖아 형아. 그럼 된 거지. 또 화났다. 또 화났다.